세계를 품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첫걸음, 제십 기 중앙선교훈련학교가 사월 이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. 제십팔 차 몽골 세계선교대회를 앞두고 실시하는 이번 씨엠티에스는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임을 깨닫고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뜨거운 훈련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. 한국교회 최고의 선교 전문 강사진으로 구성된 제십 기 중앙선교훈련학교에 지금 신청하세요. 강명식 교수와 함께하는 예담삼 찬양축제가 오늘 저녁 예배에 있습니다. 십사 차 예담 삶을 통해 삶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세상에서 열매 맺을 과연 그 교회 예담삼 찬양축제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. 이천십칠 년 재직 임명을 위한 신임 집사, 전입 재직, 명예재직 추천 기간이 사월 삼일까지 진행됩니다. 재직 설명회는 삼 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, 구 일 오전 열 시 아가페실에서 있습니다. 교육 훈련 일정과 제출 서류, 공통 지원 자격과 세부 지원 자격은 주보 육 면을 참고해 주시고 각 교구 담당 목회자에게 상담받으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. 믿음의 말씀으로 교육받기를 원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비기독교인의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상황이나 문제점 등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회복하고 치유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중앙 기독교 상담학교 과정을 진행합니다. 이번 학기는 위기 상담과 분노 심리와 치유 두 과목이 개설되고 한국목회상담협회에서 인정하는 여덟 과목 수료 시 기독교 상담사 이 급 자격증이 수여됩니다. 지금 로비에서 접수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미술인 선교위원회에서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맞이해 특별기획 십자가전을 개최합니다. 우리 죄 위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승리를 되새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여행을 통해 몸과 마음을 힐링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통해 감동과 희망을 경험하는 여행, 화려한 봄날에 장애 자녀를 둔 부모님을 초대합니다. 이번 화려한 봄날의 여행지는 제주도입니다. 신청 및 후원 관련 자세한 사항은 복지사역국으로 문의 바랍니다. 이달의 추천 도서는 카일 아이들먼의 나의 끝 예수의 시작입니다. 이달의 추천 도서를 읽으시고 감상문을 제출해 주시면 심사를 통해 다음 달 추천 도서를 한 권씩 드립니다.